상징하는 깃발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깃발을 예전에는 기치라고 그렇게 말하였다고 합니다. 우리 구세군에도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깃발이 있죠. 구세군의 깃발 혈화기입니다. 혈화, 불과 피를 상징하는 혈화기, 바로 구세군의 상징인 것입니다. 북한 선교주일을 맞이해서 북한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북한은 정말 가까우면서도 먼 나라고 또한 동족이면서도 이해하기 어렵고 복음을 전하기에 너무나 어려운 나라입니다. 그러나 지금 그들에게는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이 절실합니다. 우리와 같은 언어와 문화를 가진 민족이기 때문에 더욱 절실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9장 3절 말씀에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원하는 바로다. 무엇을 원하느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같은 민족 선교의 희생을 각오하는 사도 바울의 말씀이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 우리가 교독문에서도 함께 나눈 말씀인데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당부의 말씀이셨죠. 이처럼 선교는 우리가 신앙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명령이고 바로 혈화기가 상징하는 구세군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이 사명은 예외 없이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모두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나는 결코 그 사명에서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유언이고 지상 명령인 동시에 우리 구세군이 존재해야 할 이유인 것입니다. 구세군은 이 목적을 가지고 창립자 윌리엄 부스의 정신을 계승하여 지금까지 일해왔고 또 앞으로도 이를 위해서 준비하고 일할 것입니다.
한국 구세군에서는 가까운 미래에 우리나라의 통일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또한 북한 선교를 효과적으로 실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라는 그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북한의 식량난 해결을 돕는 그런 인도적 차원에서의 지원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통일 이후에도 북한 선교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많은 재정과 또는 많은 사역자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북한 선교주일에는 특별히 북한의 식량난을 돕기 위한 밀가루 한포 보내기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포스터에서 보셨듯이 그리고 주보에 나와 있듯이 북한 선교주일에 드리는 모든 헌금은 북한 선교를 위해서 사용되고 또한 앞으로의 그런 북한과 통일될 그날을 기약하면서 비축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11장, 본문 11장은 바로 민족 화해와 통일의 대헌장이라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그 본문 내용이 다소 어렵게 느껴지셨을 터인데요. 본문의 배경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다윗과 솔로몬 제국은 주님이 오시기 전 주전 1000년에서 922년까지 약 80년 동안 고대의 근동 유대 지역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제국도 그 영원할 것 같던 솔로몬의 왕국도 오래가지 못하고 그들의 불순종과 또한 그의 아들 르호보암으로 이어지는 2대에 걸친 독재 체제, 전제 군주적 통치의 결과로 쇠퇴일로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러다가 급기야 주전 922년경에 통일왕국이 분열이 되게 되는데요. 바로 북이스라엘과 그리고 남유다로 그렇게 나누어지는 역사가 시작됩니다. 그 상황이 마치 지금 우리나라의 상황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바로 북한과 남한으로 우리 한반도가 갈려진 것처럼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그 시기가 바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그렇게 나누어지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엎친 데 겹친 격으로 거기에다가 이웃에 있는 강대국 앗수르와 바벨론, 그들의 지배를 받고 말게 되었습니다. 이 상황도 우리의 처지와 비슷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남과 북이 분열된 이후에 우리 남한은 미국이라든지 또 서방 열강의 그런 강대국들에 의존해야 하는 그런 시기를 겪었고요. 또한 저 북한은 중국과 소련, 구소련 등의 그런 간섭을 받는 그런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웃의 강대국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그리고 바벨론은 남유다를 지배하였습니다. 남북 분열 이후 약 170년 전후에 활동하던 4명의 예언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구약성경에 나오는 이름만 들어도 잘 아는 그런 예언자들인데요. 아모스와 호세아와 이사야 그리고 미가, 이 4명의 선지자가 그 당시에 활동을 하였습니다. 이사야를 비롯한 주전 8세기, 주님 오시기 전 800년 전쯤에 활동하던 그 예언자들의 그 시대는 앗수르 제국의 제국주의 위세가 절정에 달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강대국이 그 세력을 가장 크게 떨치던 그런 시기였던 거죠. 그들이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특별히 주목하여 어떻게 앗수르 제국의 범람으로 대표되는 당대의 그런 위기, 역사적 위기를 이스라엘과 유다가 돌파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수많은 예언들이 바로 구약성경에 앞서 말씀드린 4명의 그런 선지자들, 예언자들에 의해서 기록된 것이 바로 구약성경의 예언서인 것입니다. 그 많은 예언의 공통적인 주제가 있는데요. 그 공통적인 주제가 바로 오늘 처음에 말씀드린 민족 통합과 화해의 메시지였습니다. 민족 통합과 화해만이 우리의 살 길이라고 그 당시에 예언자들은 백성들에게 항상 강조하며 말씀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네 명의 예언자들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두 나라로, 별개의 나라로 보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두 나라가 강대국의 지배를 받으며 분리는 되었지만 그 두 나라는 한 나라 한 민족이라는 믿음을 계속 이어나갔던 것입니다.
아모스와 호세아 선지자는 대부분 북왕국을 상대로 한 그런 예언 활동을 펼쳤지만 200년 동안 적대적인 분단 상태를 유지해오던 유다와 이스라엘의 정치적인 통합과 영적인 일치를 놓고 기도하며 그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들보다 약간 늦은 시기에 출현한 이사야 선지자, 오늘 본문 말씀의 주인공 이사야 선지자는 남유다의 예언자였지만 그들의 예언적인 전망은 바로 남과 북이 항상 하나이라는 것을 역시 강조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 우리가 마찬가지로 본받아야 할 것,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남과 북이 정치적인 통합과 영적인 일치의 희망을 놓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남한과 북한이 분단된 채 많은 세월이 흘러서 지금 그 소원에 대한 희망조차 희미해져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남과 북은 하나라는 그 희망, 남과 북의 통합과 영적인 일치에 대한 희망을 우리는 결코 버려서는 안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들은, 이 네 명의 예언자들은 앗수르의 제국주의의 팽창과 침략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요, 또한 어려운 한자로 존망지추라는 말이 있죠. 존망지추, 즉 생존과 사망이 결정되는 아주 절박한 경우, 결정적인 위기라고 네 명의 예언자들은 공통적으로 백성들에게 이야기하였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들은 남북 왕국으로 분열되었던 하나님의 백성의 정치적인 통합과 영적인 일치만이 그 존망지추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가장 핵심이 되는 필수 조건이라고 보았습니다. 특히 그들은 모두 북왕조의 멸망이 새로운 다윗 제국의 부흥을 가능케 할 수도 있다고 믿었습니다. 다윗의 영광이 재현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부른 찬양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거기에 나오는 그 시온성의 영광을 재현할 수 있다고 예언자들은 믿었습니다. 그들은 유다에 의한 북이스라엘의 일방적인 흡수로 이루어지는 민족 통일이 아니라 다윗과 같은 이상적인 왕, 이상왕의 등극에 의해서 공평과 정의의 회복만이 진정한 민족 화해와 통일의 길임을 믿었습니다. 이 말씀 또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너무나도 절실하지 않습니까? 우리 남한이 일방적으로 북한을 흡수하는 통일이 아니라 공평과 정의가 회복되어서 남과 북이 평화적으로 통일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통일의 길인 것으로 믿습니다. 그 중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네 명의 예언자 가운데 이사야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의 멸망이 남북 왕국의 분열, 통합과 화해가 이루어지는 과정이 될 수 있다고 가장 확실하게 믿었던 선지자였습니다. 이사야의 남은 자 사상, 이사야 1장 9절에 보면 남은 자 사상이 나오는데요. 한 사람이라도 남은 사람이 그 나라, 그 민족을 지키고 구원한다라는 그런 남은 자 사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또한 메시아 예언, 언젠가는 우리 백성을, 우리 민족을 구원할 메시아가 우리 앞에 나타날 것이라는 그런 남은 자 사상과 메시아 예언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에게, 그들에게 다윗 왕조의 정치적인 이상으로 복귀할 것을 촉구하는 그런 속뜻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주전 8세기 예언자들의 민족 통합과 통일의 최고봉을 이루는 말씀을 선포하였으니 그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대안은 다윗과 같은 이상왕에 의해서 남과 북이 통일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16장 5절 말씀에 다윗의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아멘. 앗수르 제국의 왕들은 피 묻은 군복과 야만적인 그런 행위로 세계를 강제로 통합하는 그런 압제와 폭력의 그런 정치를 펼쳤는데 반해서 이사야가 꿈꾸는 통일은, 그것은 다윗 왕과 같은 공평과 정의가 실현되는 그런 세상을 이사야 선지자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연약한 어린아이가 평화의 행렬을 주도하는 세계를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11장은 이사야 선지자의 민족 화합과 화해에 대한 예언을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민족 통합의 표준은 바로 다윗 제국의 부흥이라는 그런 의미로 접근이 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북이스라엘의 멸망과 지배층의 앗수르 포로와 유배 생활이 남북 왕국의 실체적인 통합을 위한 하나의 조건이 된다고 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남유다가 북이스라엘의 남은 백성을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복속시키는 것, 남쪽이 북쪽을 흡수하는 것, 그것을 진정한 민족 통합이나 화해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민족 통합과 화해는 메시아적인 지도력이 권위 있게 질서를 창조하는 지도력이 바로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역 간에, 계층 간에, 더 나아가서 국제적인 관계 속에서 평화를 창조하는 이상적인 왕, 이상왕의 도래를 이사야 선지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역시 오늘 우리에게 우리 겨레의 역사적인 불행과 관련하여 말하자면 메시아적 통치력은 곧 지금 우리나라에 만연되어 있는 그런 지역 감정을 해소시킬 수 있는 그러한 의로운 지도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겨레의 민족사적 과제와 영적인 과제는 바로 남과 북의 화해뿐만 아니라 계층 간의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화 하나 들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조선이란 나라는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왜 근세 조선은 멸망할 수밖에 없었습니까? 간단하게 그 이유는 국가 공동체로서의 존속 시효를 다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즉 나라의 국가로서의 기능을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조선이란 나라는 이 땅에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조선시대 내내 우리 민족은 깊은 분열의식으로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자세하게 면밀하게 관찰해 보면 바로 서북지방에 대한 조선 조정의 차별이 존재하였다는 것입니다. 그 차별을 통해서 바로 우리 겨레의 악행이, 우리 겨레가 지금껏 겪고 있는 그러한 정치적인 분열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우리 겨레의 역사를 어둡게 한 그런 악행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미국의 시카고 대학의 브루스 커밍스라는 학자의 연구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는 한국전쟁의 기원이라는 저서를 통해서 1950년 초 한국전쟁을 분석해보니 남북한의 적대적인 지역 감정의 총 결산적인 폭발이라고 그의 보고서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남한과 북한 사람이 얼마나 사이가 나빴는가를 통계 자료를 통해서 이렇게 광범위하게 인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남쪽 사람과 북쪽 사람, 동쪽 사람과 서쪽 사람 간의 이질감과 적대심을 통해서 우리나라가 분열되기 시작했다는 것을 그의 저서를 통해서 증명해 보였습니다. 우리는 그의 주장을 100% 다 받아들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그의 저서를 통해서 한 가지 겸허하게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지금까지 우리 안에 존재하고 있는 그런 엄청난 분파의식, 파를 나누는 그런 생각, 그리고 소국민의식, 그리고 당파의식, 또한 결정적으로 지역감정이라는 것이 우리 겨레의 역사를 어둡게 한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는 겸허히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지금 우리 겨레의 적대적인 분단체제에서는 국제 정치적 측면 외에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악행이, 그 결과가 분명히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강대국만의 탓이 아니라 우리들 자신의 그런 죄악과 악행의 결과가 바로 이러한 우리 민족의 분열을 남과 북이 나누어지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았다고 우리는 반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결의가 분단을 경험하고 있는 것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강대국의 열방의 간섭 때문만도 아니요, 우리가 회개해야 할 것이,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해야 할 것이 많다는 점입니다. 우리의 죄악을 인정하고 우리의 잘못된 점이 있다면 그것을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지역 감정으로 또한 당파의식으로 산 너머 강 너머 지역을 구분하지 않아야겠습니다. 인재를 골고루 등용하는 그런 우리나라가 되어야겠습니다. 모든 지역의 사람이 공평하게 공정하게 대우받는 그런 우리나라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 먼저 회개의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장차 우리 결의를 다스릴 그런 지도자는, 우리 미래의 희망의 지도자는 바로 이러한 지역 감정과 계층 간의 긴장을 해소시키는 그런 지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결의의 손을 다시 들어주셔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11장 11절로 12절 말씀에 나와 있듯이 그날에 하나님께서 친히 다시 손을 드실 것입니다 라는 희망의 메시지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치를 세우시고 우리의 깃발을 높여주실 것이라는 그 희망을 우리는 간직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손은 이제 심판의 손이 아닌 회복과 구원을 위한 손입니다. 앗수르와 애굽 등 여러 나라로 쫓겨난 그런 남은 백성들을 끌어 모으실 것입니다. 또한 12절 말씀에 이를 위하여, 열방을 위하여 기치를 세우실 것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을 우리 함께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12절 말씀, 오늘 말씀의 핵심이 되는 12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아멘. 여기 나오는 이스라엘이 곧 우리 대한민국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치를 세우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기치가 곧 깃발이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12절 말씀은 새 번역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그 내용이 설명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주님께서 볼 수 있도록 깃발을 세우시고 쫓겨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깃발을 보고 찾아오게 하시며 흩어진 유다 사람들이 땅의 사방에서 그 깃발을 찾아오도록 하실 것이다. 아멘. 깃발이 무려 3번이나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기도와 다짐을 통해서 저 북한 땅에 기치를 세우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 기치를 세우시는 이는 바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 북한 땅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으시며 특별히 흩어진 남한 사람들이 하나로 뭉쳐서 사방에서 그 기치를 보고 북한 땅을 향해서 나아가도록 인도하실 것입니다. 또한 그 기치는 바로 한국 구세군의 혈화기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북한 땅에 이 혈화기를 날리며 그 깃발을 만인이 볼 수 있도록 그 땅에 혈화기를 꽂아야 할 것입니다. 그 혈화기를 다른 나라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특히 중국과 일본 그런 이웃 나라들이 보고 그들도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북한 전역에 혈화 깃발을 날리고 가는 곳마다 혈화기를 꽂으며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펄럭이는 혈화기를 바라보며 흩어졌던 많은 구세군 병사들이 몰려들 것입니다. 전 세계인들이 북한 땅에 펄럭이는 혈화기를 보고 그들의 영혼도 구원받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북한 선교주일을 맞이하여서 한국 구세군의 조그마한 그런 바람이 있다면 우리가 밀가루 보내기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 운동에 우리가 함께 동참함으로써 내 작은 물질이 또 내 기도가 저 북한 땅에 굶주리고 있는 어린 생명들에게, 또한 북한 땅에서 신음하며 죽어가고 있는 저 많은 동포들에게, 저들에게 새 삶의 깃발을 세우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귀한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북한 선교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저 북한 땅을